사람이 암에 걸리지 않은 예방 방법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이러한 확고한 지식이 있고 거기에 따라서 행동을 할 때 우리는 암에 걸릴 위험성에서 자꾸 낮춰질 수가 있습니다. 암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서 세포가 분열하는 과정 중에서 계속 변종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외부 물질에 의해서 DNA가 파괴되면서 암세포가 계속해서 우리 몸에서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을 우리 면역세포가 계속해서 죽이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 면역세포의 힘이 얼마나 암세포보다 빨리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이제 암이 발생하고 덜 발생하고의 차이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 면역세포를 얼마만큼 잘 유지하게끔 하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유전적인 요인도 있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일단 일반적인 면역세포는 골수에서 여러 종류가 생겨서 핏속을 돌아다니고 있는 거죠. 막 돌아다니면서 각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면역세포는 혈액 속에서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혈액의 상태가 약산성 가장 적합한 온도를 3도를 유지할 때에 가장 좋은 활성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산성을 잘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 있는 대사 산물이 우리 물질이 이렇게 오장육부에서 이렇게 먹고 분해를 할 때 산성 물질이 이제 많이 증가되게 되겠죠. 그러면 거기서 에너지가 생기고 또 일단 단백질 같은 게 이제 생겨가지고 몸의 조성 성분도 되고, 하지만 이 계속해서 생기는 이 산성 물질을 어떻게 줄여주느냐에 따라서 혈액의 산성으로 치우칠 수 있고 덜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산성을 활성산소 이런 것들이 막 생기는데 이런 것을 줄여주는 물질을 빨리 섭취를 해야 될 것입니다.